좀 안정적으로 쓰려면 구석에 가겠네. 그죠? 어, 걸렸다. 자, 그럼 야시로 사망이죠. 야시로나 바네사나 번개 상대하기가 좀 까다로워가지고. 아, 큰일났네요. 까다로운데. 바네사 해리언이 여기서 너프를 먹어가지고 번개 상대가 까다로워졌어요. 어? 그냥 그냥 때릴게요. 거리 멀어져가지고 이렇게 때리는 게 나을 거야. 어, 예. 나이스. 게임 끝났나요? 안 끝났나요? 안 끝났네요. 근데 카스미는 이게 못할 수가 없는 캐릭이라 조심해야 돼요. 뛰어? 아야. 용건 창타. 아, 그렇지. 자, 이건 또 아프죠. 카스미라도. 왜냐면은 피통이랑 방어력은 다 똑같으니까 일반 캐릭은. 어떻게 나올래? 네. 이거. 어. 잘 쏴봐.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그렇게. 뭐야, 같이 맞네? 아, 이거 혼자 맞았어요. 여기서 구르기, 잡기, 상대방의 실수. 실수를 잘 캐치해야죠. 태클. 어, 쉣. 야야, 일로와봐. 내 점프를 읽었다. 문근영. 어. 어. 얘 맥시마 잘하는데? 맥시마 잘해요. 누가 그렇게 맥시마 잘하래. 개목걸이. 랄프, 펀치, 아프죠? 아, 아. 기본기. 랄프도 뭔가 좋은 기본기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심리전이 통하는 거죠. 어, 죽겠다. 어떤데? 침? 이거. 오, 예. 걸렸다. 볼 수가 없겠네요, 레미스는.
그건 그거고. 일로와봐. 아, 저기 역가도 안 나네? 어떤데? 어, 깜짝이야. 질러, 게다가? 죽었다. 안 죽었다. 어. 질러. 안 질러? 좀 질러주지? 아까처럼? 나이스. 암네스캔. 오, 이거 어때? 장풍. 장풍. 질렀구나! 에서 뛰어. 아, 좀 진정해, 형님. 잘 막는데? 나이스, 개실수. 어, 얘야, 일로 와봐. 자, 꼼짝을 못하죠. 좋고. 저요? 저... 그렇죠. 쓰는 걸 거의 못 봤죠. 왜냐면은 우라타쿠마 제가 제가 십일 때문에 공격적인 성향으로 플레이 방식이 변하긴 했어요. 그 전에는 존나 개 니가와 번개 쿨라 아테나 이천이 때 그렇게 빌리까지. 근데 이렇게 사람이 변하더라고요. 니가와 당하는 사람도 스트레스 존나 쌓이지만 하는 사람도 이게 스트레스예요. 재미가 없어. 어. 막 니가와 잘하는 사람이랑 막 게임하기 싫고, 게임을 재밌게 하는 사람 고수랑 게임하면 뭐 이기던 지던 이 사람이랑 다음에 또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니가와 고수랑 게임 이기거나 지잖아? 나 이 새끼랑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다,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무서워. 정말 무서워. 음, 자, 이제 어쩔 거죠? 어우, 예. 없죠? 좋아요. 불러? 니기미 댄스. 일로와봐. 저, 야, 뭐야. 나이스. 자, 존나 아프죠? 어, 왜 안 나가? 얘서 네임스가 또 휘판, 아니, 메테오를 상대하기 쉽진 않지. 불러? 오, 예. 어떤데, 이거? 야, 얘 압박 잘한데요? 아. 야.
어. 안 와? 네가 와야 될걸. 네가 피도 더 많고 캐릭이 하나 더 있어. 어. 그렇지. 안 오고 백일 수가 없죠. 어, 모금을 써야 되는데 한 번 캐릭이 모금이 안 들어가잖아, 바오한테. 어, 예. 어쩌건데 이거. 아, 지른다고? 얘가 서있으면은 모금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앉아있으면 안 들어가, 모금이? 어, 뭐야. 서있다. 자, 서있죠? 그럼 모금이 들어가요. 장풍. 어우, 예. 여기서 점프. 아, 이거 이천일이 아니지? 모금 써야죠? 어, 실수. 어, 예. 뭐 하십니까? 그런 기회를 놓칠 내가 아니잖아. 안녕, 맥시마. 오, 손찌검. 들어가시고. 질러버리고. 잘 막네? 잘 잡고. 뭐 그럼 잡혀드려야지. 어쩔 수 없지. 어. 저게 내가 잡힌다고? 무슨, 뭐, 뭔데 왜 안 나가? 어, 실수인데. 자, 여기까지.